자, 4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자 한다. 빈칸 A와 B에 들어가면 적절한 거 3점짜리 난이도 있는 문제이죠. <clears throat> 보도록 하겠습니다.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think, 생각한대요. 뭐를요? Their conscious minds, 의식적인 마인드를, mind control, mind control을요. 아, 의식적인 마인드가 컨트롤, 아, 의식적인 마음이 컨트롤한다고 뭐를 everything they do, 걔들이 맨날 하는 것들을, 그러니까 막 의식이 자기 행동을 관장한다, 뭐 이렇게 생각한대요. 대부분 사람들은. They generally believe. 자, 일반적으로 믿습니다. 뭐를요? The conscious mind는요. 자, constantly 끊임없이 direct 지시한대요. 자, mind가 주어니까 direct 3인칭 단수 취급 s 동사 s 붙었어요. The actions 그러니까 행동을 지시한다고 믿는데요. 사람들은. These beliefs 이러한 믿음은요 are false 근데 거짓이래요. <clears throat> Consider 생각해봅시다. Walking for example. 자, 괄호 넣기, 빈칸 넣기 나올 수 있어요. 걷는 예를 들어 걷는 거 생각해보세요. Which is something that 어떤 겁니까? Most people 대부분 사람들이 do over and over all day long 하루 종일 하는 거죠. Over and over는 계속 반복해서 한다는 얘기예요. Do you consciously control the movement? 자, 여러분들은 의식적으로 컨트롤 하십니까? 그 움직임을 of your legs and feet. 여러분들 다리하고 발의 그 움직임을 의식적으로 야, 오른발 왼발 하십니까? 이런 얘기예요. Does your conscious mind가 여러분들의 conscious mind가 have to say 이렇게 말합니까? Now pick up your left foot. 자, 왼발 들어. Swing it forward. 흔들어. 앞으로 가. 스윙은 흔드는 거죠. 앞으로 가. Fold it high enough. 자, hold it. 자, 이렇게 hold it high enough. 높이 들어. So it doesn't touch the ground. 그래서 이게 땅에 닿지 말아야 돼. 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set down the heel. 자, 발꿈치, heel, 발꿈치, 발꿈치를 내려. Roll forward. 앞으로 굴러. Shift weight of the back foot. 자, 뒷발을 그죠? 위치를 바꿔, 뭐 무게중심을 바꿔, 뭐 이런 식으로 합니까? And so on 기타 등등 이런 거 안 하잖아요. 그쵸? Of course not. 물론 아니죠. 의식 안 하고 그냥 하죠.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경우에 시간에 walking is done, 걷는 건 행해집니다. be PP예요. 걷는 거 행해지는 거죠. 누가 걸어요? 사람이 걷잖아요. Without conscious thoughts or intentions. 의식적인 생각이나 의도 없이 행해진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그쵸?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생각할 때 모든 움직임은 우리의 마인드, 그 conscious mind가 지시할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고 무의식 중에 행하는 행동들도 많다. 그런 행동들이 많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선은 이 문법상 몇 개만 좀 볼게요. 다른 건 보실 거 없고, <clears throat> 자, 뭐 이건 아까 했으니까 Does your conscious mind have to say? 자, now pick up. 자, 명령문이에요. 동사 원형 써요. Pick up the left foot. Swing 이것도 동사 원형. Swing it forward. 그다음에 infinitive 또 hold it high enough so it doesn't touch the ground. 그다음에 set 이것도 마찬가지 infinitive. Set down the heel. 그다음에 roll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Roll forward. Shift도 마찬가지죠. Shift weight of the back foot 이런 것들 and so on. 자, 병렬 구문입니다. 지금 표시한 것들 pick up, swing, hold, set down, roll, shift 이런 것들 병렬 구문으로 쓰인 거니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형태 묻는 거 나올 수 있습니다.
오케이, 다른 건 됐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한 문장을 요약하면 뭘 것 같아요? 머시기 what you gradually believe. 우리, 자, what은 것이라고 했어요. The thing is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포함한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믿는 것과는 과 같이 해요. 뭐 것과 다르게 해요. 일반적으로 믿는 것과 다르게죠. 그러니까 unlike가 되겠네. 뭐뭐와 다르게 some of our actions, 우리 행동들의 일부는 행해진대요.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자, 감정적으로 행해져요? 아니면 얼음에 자동적으로 행해져요? irregularly, 불규칙적으로 행해져요? 뭐겠어요? 뭐겠어요? 그치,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이니까 자동적으로 행해지는 거죠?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emotionally는 감정적인 거고 irregularly는 불규칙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